안녕하세요. 소중한 나 무한행복 광우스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또 재미있고 교훈 있는 내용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음, 예전에 어느 노보살님이 계셨습니다. 요 노보살님께서 어리고 젊은 나이에 시집을 가셨는데 그 시집간 곳이 굉장히 부잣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남편이 천하의 한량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술하고 여자를 좋아하던지 시집간 첫날 밤에도 신랑분께서 친구들하고 같이 기생집에서 날을 보낼 정도로 아주 그렇게 독특하고 좀 이상한 분이었나 봅니다. 그렇게 노는 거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다 보니까 요 노보살님께서 젊은 나이에 시집 와서 그렇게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다고 합니다. 정말 남편이 아니라 왼수죠. 그래도 우리 옛날, 옛날 세대분들 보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무리 남편이 미워도 그냥 내 업이려니 생각하고 내가 자식 보고 살지 남편 보고 사냐 그러면서 억울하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냥 평생 그냥 그 시댁에서 살아가던 옛날 세대, 그냥 그 세대의 모습 그대로의 노보살님이었습니다. 이 노보살님이 너무 힘들고 괴롭다 보니까 항상 마음에 의지하던 것이 바로 부처님이었습니다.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항상 염불을 하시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님, 이게 다 제 업인가 봅니다. 전생에 저 남편과 제가 숙제와 빚이 많아가지고 이번 생에 만났나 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렇게 하염없이 염불을 하시고 절에 가셔서 스님들 법문 들으면서 그 낙으로 그렇게 마음의 의지처로 삼으면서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 남편분께서 젊었을 때부터 얼마나 요 보살님 속을 썩혔는지 이 자녀분들 증언에 의하면 이 어머니께서 너무나 힘들고 답답할 때마다 다듬이질을 하셨다고 합니다. 똑똑똑똑 다듬이질을 하면서 어머니가 뭘 자꾸 중얼중얼 거리시더래요. 그 어머니가 다듬이질을 하면서 방망이질 하면서 뭘 저렇게 중얼중얼 거리시나 하고 들어보면 방망이질 소리에 맞춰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그렇게 하루하루를 부처님께 의지하면서 자신의 힘들고 괴롭고 답답한 것을 부처님께 의지하면서 살아가신 그런 보살님이 계십니다.
요 보살님께서 그렇게 한 해, 두 해 아이들 잘 키우면서 제법 시간이 흘렀을 때 요 남편 되는 거사님께서 매일매일 술과 여자와 노름에 빠져 살다가 결국은 쓰러지셨다고 합니다. 거의 반신불수가 되다시피 완전히 이제 몸에 큰 병을 얻고 쓰러지신 뒤에 어디 갈 데가 있습니까? 그때서야 이제 아쉬운 마음으로 조강지처를 찾아온 겁니다. 세상에 젊었을 때는 그렇게 여자 속 다 뒤집어 놓더니 이제 갈 데 없고 힘들고 괴롭고 병에 드니까 그때서야 이제 자기 부인을 찾아온 거죠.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떡하시겠어요? 남편 받아주겠습니까? 예전에 어느 불자분들한테 여쭤보니까 스님, 우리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받아줍니다 이러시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심정도 이해가 갑니다. 근데 요 노보살님이 정말 보살이에요. 그 남편이 찾아오니까 그 남편 병 고치려고 옆에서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시봉을 했답니다. 그렇게 몇 해의 시간이 지나고 남편분께서 요 부인 되시는 보살님의 지극정성의 간병 덕분인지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요 남편 되는 거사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고 몸을 움직이고 난 뒤에 제일 먼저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부인에게 절 삼배를 올리더랍니다. 남편이 부인한테 절 세 번을 하면서 여보, 여보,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어. 내가 관세음보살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관세음보살이 정말 있다면 당신 같은 분일 거요. 여보 하면서 눈물을 뚝뚝 흘리더랍니다. 아이고, 그래도 남편 되는 분이 그래도 은혜 갚을 줄은 아네요. 그리고 그 뒤에 이 남편분께서도 이 보살님, 부인에 대한 고마움 덕분인지 그 뒤로는 굉장히 집안에 충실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해가 지난 뒤에 그 남편분께서 이제 세상을 떠나시게 되었는데, 세상 떠나기 며칠 전에 자녀들을 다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남편분께서 자녀분들에게 한 이야기가, 얘들아, 내 말 잘 들어라. 너네들 엄마한테 정말 효도해야 된다. 이 아비는 다음 생에 또 태어나도 네 엄마를 만날 거다. 그때는 내가 네 엄마한테 꼭 은혜 갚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더랍니다.
그날 밤에 요 노보살님께서 다듬이질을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더래요. 부처님, 부처님, 제가 전생에 무슨 업을 많이 지었길래 저 남편이 다음 생에도 또 저를 만난다고 그럽니까? 부처님, 다음 생에는 부디 저 남편 안 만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눈물을 뚝뚝 흘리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만 웃깁니까? <laughs> 전 되게 웃긴데. 자, 그 보살님은 정말 가슴에 한이 맺히셨나 봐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언젠가 보살님께 여쭤봤대요. 노보살님께. 엄마, 엄마 그렇게 아빠가 미웠는데, 아버지가 미웠는데, 아빠가 병에 걸려서 몸도 제대로 움직이지 못했을 때 왜 옆에서 그렇게 시봉을 잘하고 간병을 잘했어? 아빠가 그렇게 싫었잖아. 그 요 노보살님 하시는 말씀이, 첫째는 불쌍해서, 그 불쌍하더랍니다, 남편이. 그리고 둘째는 이번 생에 네 아빠 만난 것도 전생에 내 업보였을 텐데 이번 생에 잘 풀어야 다음 생에 안 만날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그 노보살님이 평생 관세음보살을 염불하시면서 그렇게 곱게 곱게 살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근데 보살님께서 평생 가족들을 위해서 염불과 기도를 많이 하셔서 그런지 지금 그 자녀분들이 굉장히 잘 풀렸습니다. 자녀분들이 다 출세하고 잘 풀렸는데 요 자손 되시는 분들 말씀이 아마 우리 할머니가, 우리 어머니가 평생 가족들 위해서 열심히 염불하고 불공 올리고 마음 잘 쓰시고 가셨기 때문에 그 음덕을 저희 자손들이 받나 봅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남편 되는 거사님께서 나는 다음 생에도 네 엄마 만날 거다. 다음 생에도 네 엄마 만나면 그때는 내가 꼭 은혜 갚을 거다. 그 노보살님이 막 울면서 싫다 싫다 하셨다 하지만 다음 생에 이 두 분이 만나신다면 분명히 좋은 인연으로 만날 겁니다. 그게 인과업보입니다. 다음 생에는 남편 되시던 분께서 정말 지극정성으로 이번 생에 부인 되시던 그 노보살님이 땅바닥에 흙이 붙지 않을 정도로 아마 업고 다니실 겁니다. 참으로 우리가 만나고 헤어지는 이 수많은 만남의 흐름이라는 것이 우리 중생의 생각으로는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이번 생에 만나고 사라지는 모든 인연이 다 우리가 지은 업의 인연이다, 업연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죠. 때로는 좋은 인연도 있고, 때로는 나쁜 인연도 있고, 때로는 기쁜 인연도 있고, 때로는 나에게 슬픈 인연도 있고, 하지만 그 인연의 흐름이라는 것이 다 내가 지은 업의 인연법이었구나. 결국 이 인연법이라는 것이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인연을 짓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좋은 인연의 씨앗을 심고 계십니까? 아니면 좋지 못한 인연의 씨앗을 심고 계십니까? 우리가 만나는 인연의 한 걸음 한 걸음 하나하나가 다 내가 지었던 업의 인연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노보살님께서도 젊은 시절부터 그 남편 때문에 얼마나 힘들고 괴롭고 얼마나 답답했겠습니까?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아, 내가 지었던 업의 인연, 내가 지었던 업보, 내가 지었던 업장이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시고 하염없이 관세음보살을 부르면서 내 빚이었고 내 숙제였구나, 그렇게 수행의 힘으로 녹여 나가신 겁니다. 어떤 분은 이런 말씀을 하죠. 스님, 제가 이렇게 절에 열심히 다녔는데도 제 주변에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게 아닙니다. 절에 다닌다고 나쁜 인연들이 싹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 좋은 인연도 그 나쁜 인연도 내가 지었던 업의 씨앗입니다. 불교는 그 나쁜 인연을 싹 소멸시키는 게 불법이 아닙니다. 진정한 불교의 가르침은 좋은 인연이든 나쁜 인연이든 내 숙제와 내 빚이라는 걸 알고 항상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것, 그게 진정한 불법의 핵심입니다. 절에 다니면서도 좋지 못한 인연, 나쁜 인연이 다가왔을 때, 아, 전생에 지었던 내 숙제를 내가 갚고 있구나 라고 수행의 힘으로 잘 녹여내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돌아가셨는데 음, 예전에 연세가 지긋하신 노 비구니 스님이 계셨습니다. 요 노 비구니 스님 아래에 제자가 여럿 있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큰 제자가 되는 비구니 스님이 또 계셨어요. 이 노 비구니 스님이 자신의 제자인 비구니 스님과 다 쓰러져가는 절을 새로 불사하고 농사도 지으시고 밭도 일구시고 그렇게 신행생활을 아주 잘하신 그런 노 비구니 스님입니다. 근데 이 노 비구니 스님이 그렇게 부지런하고 그렇게 염불도 열심히 하시고 그렇게 불사도 잘하셨는데 한 가지 좀 이상한 점이 있었대요. 무언고 하니 자기 옆에서 그렇게 열심히 시봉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일하는 자기의 가장 큰 제자인 비구니 스님을, 자신의 제자인 비구니를 그렇게 잔소리를 하고 그렇게 쥐잡듯이 잡더래요. 근데 또 그 제자가 되는 비구니 스님도 자기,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는 자기 스승님이신 그 노 비구니 스님 곁을 떠나질 않고 평생 옆에서 시봉을 하더랍니다. 제자 비구니 스님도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는지 이 스승과 제자 사이가 그렇게 썩 좋지가 않았대요. 무슨 애증 관계인가 봐요. 떠날 수도 없고 같이 있자니 어? 너무 힘들고 괴롭고, 스승은 제자 그냥 쥐잡듯이 잡고 잔소리하고, 제자는 제자대로 맨날 뒤에서 자기 스승인 큰 스님 막 푸념하고, 근데 둘이 그렇게 떨어지지 못하고 서로 그렇게 한 절에서 계속 평생을 같이 살았답니다. 그러니까 그 관계를 아는 많은 불자님들이 참 저 둘은 신기하다. 참 저 둘은 신기하다. 노 비구니 스님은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제자인데 왜 저렇게 쥐잡듯이 잡을까? 또 제자인 저 비구니 스님은 남들 같으면 떠나도 벌써 몇 번은 보따리를 쌌을 텐데 왜 저 절에서 저렇게 평생을 살까? 정말 희한한 인연이다. 그렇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면서 웃었다고 합니다. 근데 요 노 비구니 스님이 평생 염불을 하셨대요. 농사를 지을 때에도 불사를 하실 때에도 평상시에도 입에서 염불을 놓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항상 염불하고 염불하고 염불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그 염불이 완전히 습관이 되신 거예요. 어느 정도냐면 푹 주무실 때에도 손에 염주를 돌리면서 잠꼬대로 염불을 하실 정도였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죠. 잠잘 때에도 잠꼬대로 염불을 하실 정도였으니.
그렇게 몇십 년 동안 지극정성으로 일심으로 일념으로 염불을 하다가 순간 노 비구니 스님의 의식이 환하게 맑아지면서 당신의 전생사를 다 보셨다고 합니다. 참 신기하죠? 간혹 기도 열심히 하다 보면 자기 전생을 볼 때가 있거든요. 물론 너무 그런 거에 집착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행을 많이 하시거나 기도를 많이 하신 분들 중에서 마음의 식이 맑아지면서 자기 전생애를 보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뭐 너무 신기하게 생각할 필요도 없죠. 집착할 필요도 없고요. 어쨌거나 노 비구니 스님이 당신의 전생사를 싹 보시고 난 뒤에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를 싹 불렀답니다. 이거 중요한 거니까 잘 들어보세요. 노 비구니 스님이 자신의 제자를 다 앉혀놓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래요. 아이야, 아이야, 너와 나 사이의 전생의 인연을 혹시 아니? 너와 나는 머나먼 과거 전생에 시어머니와 며느리였다 이러시는 거예요. 시어머니와 며느리였다. 그때 먼 과거 전생에 네가 시어머니였고 내가 며느리였다. 제자였던 네가 시어머니였고 스승인 내가 그때 며느리였다. 그때 시어머니였던 네가 하도 나를 쥐잡듯이 잡아서 시집살이를 너무 고되게 시켜서 내 가슴에 평생의 한으로 남았었다. 그러다가 숱한 윤회의 흐름 속에서 이번 생에 우리 둘이 사람의 몸으로 다시 만나게 되었을 때 전생의 며느리였던 나는 스승으로 만났고 전생의 시어머니였던 너는 나의 제자로 만나게 되었구나. 내가 너를 보면 그렇게 화딱지가 나고 너한테 잔소리를 하고 너를 호되게 굴었던 게 그때 기억하지 못했던 가슴에 맺혀있던 머나먼 전생에 며느리로서의 한이 너로 하여금 힘들게 하였구나. 내가 진작에 이걸 알았어야 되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하면서 진심으로 사과를 하고 참회를 하더랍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 노 비구니 스님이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제자 되는 비구니 스님이 그렇게 눈물을 쏟으면서 그 자신의 스승이었던 노 비구니 스님을 위해서 지극정성으로 염불을 해드렸다고 합니다. 참 이 인연의 흐름이라는 게 너무 묘하고 묘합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두 분이 언젠가 다음 생에 서로가 만나게 된다면 그때는 분명 아름다운 인연으로 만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들 주변에 나를 힘들고 괴롭고 답답하게 하는 인연이 있다면 수행의 힘으로 녹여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기쁘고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는 좋은 인연이 있다면 그 좋은 인연에 대해서 감사해 하시고, 여러분을 힘들고 괴롭게 하는 인연이 있다면 수행의 힘으로 녹이셔야 됩니다. 부처님의 인연법은 참으로 묘하고 묘하고 참으로 미묘하더라. 부처님이 말씀하신 이 인연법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의 만남과 우리의 헤어짐과 그 좋은 인연과 그 나쁜 인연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내가 지은 원인대로 만나게 되더라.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내 앞에 펼쳐진 모든 인연들을 수행의 힘으로 잘 녹이고 잘 닦아나가시기 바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리석고 업장이 두꺼운 사람들은 아무리 이 인연법을 설해줘도 믿지를 못하더라. 알아듣지를 못하더라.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 부처님의 인연법의 가르침을 듣고, 아, 지금 내게 주어진 이 모든 만남과 헤어짐이 내가 전생에 지었던 내 업연이었구나. 그리고 지금 이번 생에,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짓고 있는 나의 이 모습들이 다음 생에 또 다른 업연으로 내가 받게 되겠구나라는 것을 여실하게 꿰뚫어보고 믿는 불자가 있다면 그런 분들은 분명히 전생에서부터 선근을 지으신 분일 겁니다.
사람으로 태어나기 어렵고 불법을 만나기 어렵다고 합니다. 오늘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보고 듣고 믿음을 일으키신 그런 분이 계시다면 이번 생에 사람으로 태어나 이번 생에 불법을 만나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믿음을 일으킨 분들이 있다면 정말 전생에 복과 선업과 공덕을 쌓으신 분들일 겁니다. 불교는 지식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오늘 들으신 이 부처님의 인연법을 지식으로만 이해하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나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더 아름다운 미래를 창조하기 위해서 마음으로 닦아가는 수행과 실천의 삶을 밟아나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행복해지고 싶습니까? 행복한 삶을 창조하고 싶습니까? 복을 지으십시오. 선업을 지으십시오. 공덕을 쌓으십시오. 복과 선업과 공덕의 힘이 여러분들을 진정한 행복의 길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 성불하십시오.